충주 스카이다이브 코리아까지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여기 뭐 하시러 오셨을까요?
오늘 벌칙으로 <laughs> 스카이다이빙 하러 왔습니다.
벌칙으로. 남들은 큰 돈 들여가지고 버킷리스트로 하고 싶어하는 걸 굳이 벌칙으로 해야 됐을까요?
아, 제가 약간의 약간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무서운 것을 싫어해서.
아하, 오케이. 벌칙으로 오셨지만 즐길 수 있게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분명 즐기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laughs>
남기고 싶으신 감상 한마디 있으시다면
우리 봉봉이를 항상 사랑하고 살아서 올게 얘들아. 살아서 보자. <laughs> 사랑해.
아, 저희가 살려드릴 거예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자, 한라님 준비됐어요? 오케이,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옷은 여기서 갈아입나요? 아니요, 저기 옷을 가져가신 것 같은데. 헉, 저렇게 많아요? 사람이? 가방만 들고 있었어.
아니, 이걸 이렇게 하고 가면 어떡해.
아, 여기, 여기 앞에.
와, 오늘 진짜 좋은 벌칙 하셨다. 이거, 이거는 벌칙이 아니에요.
나도 하고 싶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뛰지마, 니들 막상 하면 벌벌 떨 거잖아.
근데 원래 남자들이 원래 겁이 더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뭘 쳐다봐.
<laughs>
<laughs> 매니저님도 오늘 뭐 한번 해보시죠.
야, 전 괜찮습니다. 예.
나 어때? 나 좀 깐지나? 나 좀 깐지나?
음.
드디어 뜁니다.
김한라, 뛰어! 뛰어!
뭐 내가 개야?
뛰어!
아이. 자, 얘들아, 여기는 스카이다이브라는 곳이고, 여기입니다. 여기 스카이 어드벤처 스카이다이브 코리아라는 곳입니다. 교관님 고막 터지니까 조심하라고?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이 복장 아까 입는 거 봤죠? 저희가 조금 앞에 차가 <laughs> 밀리는 바람에 늦게 도착해서 오자마자 인사 멘트도 못하고 있는데 얘들아 안녕! 결국 뛰는 그날이 오고 마는 소감 어떠냐고? 얼떨떨해요 지금. 진짜 뛰는 건지. <laughs> 안내받은 상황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오늘 방송에서는 가는 장면, 내려오는 장면까지 찍을 거고요. 비행기 위에서 있는 모습은요, 나중에 영상이 오면은 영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아, 오늘, 오늘 날씨가 너무 쾌청해. 날씨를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진짜 엄청 쾌청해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지금 매니저님 집에 가고 싶다는데 나 버리고 튈 것 같아 진짜로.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방 뛰면 되냐고? 내가 자의적으로 뛰지는 못할 것 같고 아마도 어, 다 알아서 해줄 것 같아. This is 도마라고? 도마, 도마 아니야 이 새끼야. 도마 아니라고 이 새끼야. 나와 있다고.
배가 더 많이 튀어나와.
뭘 배가 더 많이 튀어나와 아니거든.
어... 지금 낙하산을 못 들고 있어요. 예. 낙하산이라고 사람들이 가볍다고 생각하는데 졸라 무거워 저거. 어. 처음에 적응 안 돼 저거. 어.
저거 내가 한번 들어봤잖아, 얘들아. 낙하산이 이십 킬로그램래. 분장이랑 비슷하나요?
아니요.
분장 너무 무거워요?
네.
미안하다. 얘들아, 남자애들 미안, 쏘리.
너 내려올 때 한 손만 흔들면서 내려와.
이렇게 흔들면서
어. 그래야지 나도 피아 식별이 되지.
다 흔들게. 흔들 수 있으면 흔들어.
아, 양손, 양손 다 흔들리면 안 돼.
얘들아, 간다. 재미있게 타고 오라고? 울면서 내려올 수도 있어.
높아!
우와, 저 어떻게 걸어서 내리시지? 멋있다. 저렇게 보니까 보는 것만 멋있다. <laughs> 보고만 싶어. 보고만 싶어. 눈물 맺힐 것 같아. 아, 멘트 실종이다. 어떡하냐. 아, 나 지금 이제, 이제 슬슬 진짜 긴장되기 시작했어.
무서운가 봐. 내일은 아니라서 근데. 울어도 된대. 괜찮대. 울어도 된대.
뭘 울어도 돼야. 나, 나 시집도 가야 되고 할 거 많아.
시집은 이억을 벌기 전까지 못 간다고.
아, 정말 할 게 많다고. 버킷리스트 많다고. 나 생존, 살아생존 개쩌는 영상들 많이 찍어놔야 된다고.
잠깐만요.
예.
알아서 해주실 거야. 화이팅!
안녕.
화이팅! 좋은 추억이었어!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간다! 자, 갑니다. 유료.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자, 한라님 준비됐어요? 오케이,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케이. 기분이 어때요?
너무 신기해요.
예.
네. 야, 나 이제 내려간다.
어, 저거다. 어, 쟤다. 쟤다, 쟤다. <laughs> 쟤일 수밖에 없다, 이거.
아,
한라님!
네.
스카이다이빙 성공!
아.
일어나세요, 이제.
잠깐만 일으켜 드릴게요. 잠깐만. 손. 자, 잠깐만 라인 좀 치우고. 자, 손. 하나, 둘, 셋. 자, 한라님 기분이 어때요?
조금 눈물 찔끔 났거든요.
<laughs> 막 보여요, 지금.
<laughs> 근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추천합니다.
오케이. 다시 하라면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살아왔잖아.
얘들아, 안녕. 나 다녀왔어.
너 또 시킨대.
어?
너 또 시킨대.
뭘 또 시켜! 진짜 무섭거든요? 무서운데 재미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그지? 어.
여러분들 이슨 들고 김한라 이름 적힌 거 보여드리고 방종을 할 건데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김한라 적겠습니다. 오늘도 해가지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김한라였습니다.
약속은 지켰어 진짜. 신뢰의 김한라 진짜.
봐봐.